이번 시간에는 강력하고 견고한 프로하스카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를 만든 후에 손가락을 왼손에 잡고요. 전체를 감쌉니다. 그래서 이것을 고리 속에 넣어서 당겨서 카리반에 체결하게 되면 프로하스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생명력과 관련이 되면 옥매듭으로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옥매듭을 하는 순간 완벽한 매듭이 탄생하게 됩니다. 당겨주면 해체가 되겠습니다. 자, 고리를 만든 후에 전체를 감싸서 풀린 매듭으로 당겨주고 카라비너에 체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 로프는 생명력과 관련되면 안전을 위해서 옥매듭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한 매듭을 하게 되면 한 매듭을 해도 되지만 한 매듭보다는 옥매듭이 훨씬 마무리가 깔끔하고 안전이 보장이 됩니다. 강력하고 견고한 프로하스카 매듭법입니다. 1차적으로 고리를 만든 후에 로프를 전체를 감싸고 풀린 매듭에서 이렇게 당겨주면 프로하스카 매듭이 되겠습니다. 뭔가 불안한 요소가 있다고 했을 때는 한 매듭보다 더 좋은 것은 옥매듭으로 마무리하시게 되면 완벽한 매듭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안전이 위주라면 옥매듭으로 처리하는 것이 훨씬 더 인장 강도가 강해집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력하고 견고한 프로하스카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